안녕하세요, 알렉스입니다. 오늘 이번에는 이 출입구 여기 출입구 보시면 이 부분 있죠? 여기에 신발도 올려놓고 이렇게 하기 때문에 지저분한 경우가 많죠 여기가. 그래서 보통 보면 어떤 매트 같은 것도 깔고 그러는데 제가 이것저것 다 깔아 봤는데 가장 좋은 건 요건 이제 잘라서 제가 요게 크게 맞춰서 이렇게 잘랐습니다. 요거 이제 집에서 안 쓰는 쿠션 매트예요. 쿠션 매트인데 요거 뭐 주방이나 아니면 뭐 여기 거실에 깔아놓은 매트입니다. 이제 충격 방지, 뭐 그다음에 소음 방지, 밑에 층간 소음 방지 이런 거 때문에 그래서 쿠션이 있습니다. 이렇게 요거를 이렇게 깔면 여기서 신발도 이렇게 올려놓고 여기가 이제 지저분해지죠. 그러면 다른 거는 이게 청소하기가 힘든데 이거는 청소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이거 걸레 같은 거 하나 놔두면 이렇게 해서 물로도 청소도 되고, 그 다음에 걸레로 툭툭 털어도 깨끗하게 청소가 되고, 그래서 발판 쪽에 요 쿠션 매트 요걸로 까시면 아주 청소하는 데는 아주 훨씬 더 편해지고 좋습니다. 자, 걸레 하나 놔두고요. 이렇게 이제 뭐 신발을 밖에다 이렇게 벗어놓는 경우도 있지만, 이제 뭐 밖에 비가 오거나 뭐 하면 이제 신발을 위에다 올려놔야 되죠. 이렇게 물론 신발을 올려놓고 올라가면 여기가 굉장히 이제 더러워지죠. 흙도 묻고 뭐 여러 가지. 근데 다른 것들은 좀 청소하기가 힘들지만 이거는 청소가 간편하다는 점. 그래서 이렇게. 그리고 바닥도 저는 이거 데코타일, 그죠? 깔았습니다. 깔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는 신발장에는 신발 이렇게 신문 깔아놓고 이렇게 신발장 있고, 요거는 뭐죠? 물탱크 게이지 이렇게 마칩니다.